안녕하세요.
저희는 세아TV의 세영입니다.
하엘입니다.
저희는 오늘 야자를 진짜 일찍 마쳤어요. 현재 시간 몇 시죠, 하엘?
맞아요. 지금 6시 반입니다.
엄청 일찍 마쳤네요.
오늘 저희 뭐 먹기로 했죠?
저희는 떡볶이도 먹고
치킨도 먹고 <laughs> 순대도 먹고
감자튀김도 먹고 그냥 왕창왕창 먹어서 배에 빵꾸가 날 거예요.
맞아요. 엄청 많이 먹을 거예요. 그러면은 저희 집에 가서 다시 키도록 할게요.
얼른 가서 시킬게요.
빠이!
안녕! 도착했습니다. 야, 박하엘 배달 왔어. 야, 박하엘 우리 술 씻고 먹어야 되는데?
아, 그냥 늦어 귀찮아. 그냥 먹어.
오케이, 오케이, 좋지? 야, 빨리 먹자, 빨리, 빨리.
먹겠습니다.
아, 박하엘 배 터질 것 같아.
아, 배불러.
야, 인정. 아, 배 터질 듯.
일단 우리 눕자, 여기.
야, 각이다.
아, 양치해야 되는데.
야, 뭔 양치야, 귀찮아. 너, 빨리 너. 야, 근데 나 입 심심해.
야, 우리 뭐 먹을래?
야, 아이스크림?
가자.
야, 가자는!
우리 가위바위보.
안 내면 가위바위보. 아! 야, 가자. 야, 아이스크림은 말랑카우지.
오케이. 아이스크림 엄청 싸지. 맛있어. 후식엔.
말랑카우 광고 안 들어오나, 나한테?
야, 박수야 먹기.
야, 그거 카트.
오케이.
야, 간다, 간다, 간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저번 차트랑 비교해보면 살도 20kg나 더 쪘는데, 현재 경도 비만에 해당하고 지금 질환은 당뇨, 고혈압, 급성 위장염, 지방간염, 간경변증이 진행되고 있고 현재 17살이 간암이 진행되고 있는 게 말이 됩니까? 네? 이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. 지금 이 사진을 봐요. 지금 이렇게 지금 간암이 진행되고 있는데 17살이 간암 수술, 근데 지금 아주 심각한 상태거든요? 제가 진짜 간암 수술 조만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영상을 딱 하나 추천해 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일주일 동안 그렇게 생활하시고 다음 이 날로 다시 와주세요. 네?
네.
네. 다음 시간에 봅시다.
안녕.
안녕하세요.
저희는 뽀글이 TV입니다.
TV입니다.
제가 오늘은 학교 마치고 이제 요 지우의 집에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러면 가볼까요?
그러면 저희 집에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까요?
네. 안녕!
안녕. 우리 배고픈데 빨리 손 씻고 밥 먹자.
와.
같이 손 씻자, 우리.
저희가 이렇게 밥을 준비를 해왔습니다.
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.
다 먹었어요.
이제 뭐 할까? 네, 손 씻고 가서 쉬자. 그럴까? 나 너무 열심히 했어.
건강한 생활을 위한 방법 넘버 3.
넘버 1, 건강한 음식을 먹어요.
넘버 2, 청결을 유지해요.
넘버 3, 적절한 운동은
필수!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이 세 가지는 꼭 지켜주세요.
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
그럼 안녕!